사람까지 움직여.
뭐야?
오, 사람까지 움직이네.
뭐야?
사람 바다에 이어지네.
싸우고 있어.
저는 먼저 배경과 약간 그 배의 외부 쪽을 다뤘고요. 그다음에 정욱이랑 다겸이가 둘이 티격태격하기도 하고 알콩달콩하기도 하고 인테리어를 아주 열심히, 이 기본 자체의 파도가 그냥 이게 텍스처 형식으로 움직이는 형식이기 때문에 이게 막 그렇게 폴리가 많이 사용되는 것도 아니고 렌더 시간도 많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한번 배경도 어차피 배인데 이게 다 갖춰지고 조화가 이루어져야 좀 더 현실감 있지 않을까.
뭐지? 협상 공간이 이렇게까지 이거구나. 소리도 조용하네.
다 해줬습니다. 저는 이제 성민이가 만든 모델들을 받아서 이제 다른 애들을 이렇게 계속 장원이랑 성민이 이렇게 물어봐서 이거 어떠니 이거 어떠니 하면서 퀄리티랑 좀 더 디테일한 부분 그리고 매핑 그리고 전체적인 그런 분위기는 이제 셋이 모두 다 같이 만들었어요.
우와.
드럼 기계야?
비트 눌리는 게 없어.
그거 같은데. 그 밑창.
아,
난 텍스
오.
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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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
질감 확실히 다르네.
우와. 성민이하고 경민이 형 이렇게 셋이서 네, 구성되었는데 세 명 다 모델링을 했고 세 명 다 매핑도 하고 다 애니메이션을 구상했어요.
우와.
뭐야 이거?
이게 아우디야 뭐야?
이게 현우 렌더하는 거 봤는데 렌더컴에서 야외에서 저 정도 퀄리티 내기가 솔직히 진짜 잘한 거 아닌가요? 네, 좀.